자, 카나리아바이오. 자, 오늘 좀 그래도 하락폭을 좀 반납했죠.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왔어요. 어제 뭐 그 이틀 전에 종가보다는 저 위에서 마감됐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긍정적인 신호다 말씀드렸죠. 이 정치가 관련된 종목들은요, 진짜 기회 잡으면요 엄청 올라가요. 자, 이때도 당시에도 카나리아 바이오가 이때 어떻게 작업했어요? 거의 1400% 올렸어요. 진짜 엄청 올렸어요. 근데 카나리오의 전신이 뭐예요? 두올산업이잖아요. 두올산업은 10에서 500배 올렸던 종목을 말씀드렸죠. 그렇게 대놓고 이렇게 주가 조작을 한 애들, 작전을 한 애들도 안 걸려요. 카나리아 바이오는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작전주입니다. 절대 안 걸려요. 특히 지금 보수 정권이기 때문에 더더욱 걸릴 일이 없어요. 그나마 조금 오늘 걸리는 게 뭐냐? 자, 5개 종목 하한가 계속 하한가 때리고 있고, 8개 종목 하한가, 이것도 이슈 나왔죠. 라덕연이 이 새끼가 한 증권사의 직원을 매수해서 간부를 매수해서 이제 여러분들 사용 안 하는 증권 계좌를 이용시켰다 이거예요. 차명 계좌를 썼다는 얘기죠. 그래야지 통정거래가 가능하고 매집을 하든가 뭘 하든가 할 거 아니에요. 자, 지금 이거 보시면요, 수급표예요. 수급표. 이거 보세요. 여기 어제 제가 근데 어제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어제 제가 뭐랬어요? 자, 댓글 어제 제가 점심 영상에도 올렸는데 댓글에 어제 제 말 듣고 팔아서 자기는 푸근하다고 말씀하신 분들 생각보다 많았어요. 분명히 이 금융투자 애들은 오르면요 바로 팔 새끼들이라고. 그러니까 시초가에 바로 떨어졌잖아요. 얘들은 수익 실현을 무조건 해야 되는 애들이에요. 근데 또 이거 보는 게 세력들은 계속 들어오고 있죠. 사모펀드도 물량 유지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걸 봐야 돼요, 여러분들. 자, 수익 실현을 얘들이 하는 시험은 잘 보면요 그대로 갑니다. 그러면 내일 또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요? 내일 또 일단 올리겠죠. 그리고 그 다음날에 또 판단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오르면은 또 종가 직전에 한번 좀 던져야 돼요. 우리는 절반, 최소 절반이라도 매도하시라고 제가 점심에도 말씀드렸고 저녁에도 말씀드렸어요. 진짜 영상에서 다 증명되잖아요. 어제도 마찬가지요. 보세요, 여러분들. 어제 제가 7월 3일 이게 22시간 전에 올린 건데 이때 당시에 제가 뭘 했어요? 절반이라도 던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딱 저는 증명이 돼요, 여러분들. 내일 잠시 빠진다고 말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는 거짓말 안 쳐요, 여러분께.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는 절대 거짓말 안 치고, 그러니까 라이브 방송도 진행하고 하죠. 또 지금 뭐라고 했어요? 제가 HLB도 같이 진행한다고 했죠. HLB도 지금 하반기 조만간 사고 친다고. HLB 여러분들 주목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라이브 방송을 자체를 한다는 게 이게 뭘 뜻하냐면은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 있는 지식이 넘친다는 거예요, 진짜. 이거 팩트입니다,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을 주식판에서 실제로 한다는 거는 이거 진짜 웬만한 지식과 이 실력 없이는 라이브 방송 자체가 불가능해요. 근데 저는 하잖아요, 라이브 방송을. 여러분들 많은 걸 알려드리면서. 이런 사람들의 말을 듣고 해야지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이상한 채널 가서 맨날 뭐만 모른다, 뭐 뉴스, 특히 이 뉴스 띄우는 그 영상 있잖아요. 뉴스는 던지라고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뉴스 띄우는 영상은 제발 좀 보지 마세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카나리아 바이오의 전신도 모르는, 옛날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런 걸 알아야지 돈을 벌지. 카나리아 바이오의 세력은요, 정말 진짜 단순하면서도 치밀한 새끼들이에요. 패턴은 일정해요. 근데 이 수급 논리를 보면요, 절대 안 걸리게 해요. 그럼 제가 뭐랬어요? 이번 제가 1차 목표가 31,000원 정도로 말씀드렸죠. 이러면서 점점 평단가 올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31,000원 분명히 도달하면은 한번 쭉 빼다가 어떻게? 다시 34,000, 5,000원까지 올라가겠죠. 7,000원까지는. 4만 원은 솔직히 아직 당장 이번 달은 무리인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이번 달에 나오면 thank you지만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상태로는 3만 중반 그 정도. 일단 31,000원까지 목표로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4만 원에 물리신 분들은 지금 내일이라도 평단가를 낮추신 거 추천드릴게요. 또 내일 또 빠질 수 있겠죠. 아, 오늘 또 미국이 휴장이잖아요. 미국 휴장이기 때문에 내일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제 데이터가 점점 없어지는 거죠. 우리가 지금 당장 볼 수 있는 건 뭐냐? 요 수급과 호가창. 이 호가 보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호가 근데 많이 줄었어요. 아까 10배까지 차이났어 떨어질 때. 지금 3배까지 줄었는데 이 정도면 정말 방어 잘하고 올라간 거예요. 이거와 또 내일 아침에 8시 50분에 나오는 또 이제 호가창과 수급 올리는 거. 이것만 보면요, 다음날의 시나리오가 분명히 먹혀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그래도 저녁이나 내일 오전 아침 장시작 전까지는 카톡방에 들어와 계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카톡 카나리아 바이오 매매방 운영하고 있잖아요. 오셔가지고 카나리아 바이오 한번 정복하세요. 카나리아 바이오 하나만 잘해도 여러분들 수익률에는 크게 문제 없어요. 더 욕심 부리시면 HLB 같이 제가 다른 종목도 진행하고 있는 같이 하시면 되니까. 그래서 제가 오픈해 둘 테니까 위에 전화번호 여기에 제 카톡방 웬만하면 들어와 계세요. 카나리아 하나 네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죠, 여러분께? 이제 초대 링크 보내드리잖아요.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니까 카나리아라고 네 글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께 카나리아 이제 이 매매를 여러분과 함께 9시부터 진행하잖아요. 같이 여러분과 함께 매매해요. 제가 여러분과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함께 매매하면서 수익 보고 어떻게 수익 본지 여러분께 노하우 알려드리고 항상 하니까 웬만하면 들어와 계세요. 그리고 카톡방 못 들으신 분들 제가 뭐라고 했어요? 아침에 시나리오라도 문자로 받으라고. 제가 단체 문자 쏘고 있잖아요. 못 들으신 분들은. 대신 이분들은 어느 정도 주식을 할 줄 아는 분만 해당돼요. 웬만하면은 못 하신다고 생각하면 카톡방 들어와 계시고. 자, 카나리아 문자 달라고 카나리아 문자 6글자 남겨서 저에게 이제 남겨주시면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제가 아침 8시 50분경에 이제 수급 보고 이제 시나리오를 적어서 바로 올릴 거예요. 여러분께 보내드리면은 그거대로 매매해보세요. 진짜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수익 보는데. 정말 이건 아는 사람에게 여러분들이 해야 된다. 자, 그리고 이 카나리아 바이오 이거 한 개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이 보시면요, 이게 정말 또 중요하죠. 이 나한익, 이창현 이 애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요, 얘들의 주주를 봐야 돼요. 이 주주를 보면요, 정말 진짜 보시면 윤병학 여기 있죠. 얘가 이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입김이 상당해요. 거의 보면은 얘가 거의 뭐 세력의 끄나풀로 여기에 앉아 있다고 보면 돼요. 근데 얘가 어떤 윤씨냐? 여러분들 지금 대통령이 누구예요? 윤석열 대통령. 뭔가 안 이어져요? 여러분들 파평윤씨, 파평윤씨라고 다 들어보셨어요? 이거 윤씨 중에 파평윤씨라고 있는데 이 파평윤씨가 생각보다 우리나라에 대한민국 많이 없어요. 그러면은 집안 사람들 큰 모임 있을 때 다들 마주치는 사람들인데 같은 파평윤씨에 뭐 또 엮여 있다는 거예요. 이러니까 카나리아 바이오가 지금 이렇게 대놓고 작전을 해도 절대 안 걸리는 이유예요. 이게 알아서 커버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또 이제 이쪽으로 또 이제 정치자금 들어갈 거고. 이런 파평씨 같은 집안 사람이에요. 지금 보면은 어떻게 보면 정치 인맥주 관련해서 아무리 같은 학교 나오고 막 얘들도 다 엮이지만은 같은 집안 사람이 엮인 종목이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거까지만 알면은 이제 게임 끝났어요. 정치가 엮여 있는 종목은요, 언제든지 급등 나와도 이상하지 않고 언제든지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올라가도 이렇게 크게 빼고 여러분들 완전 털어먹은 다음에 다시 올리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만큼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많이 해먹은 종목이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진짜. 앞으로도 계속 해먹을 거예요, 얘는. 언제까지? 향후 정권 바뀔 때까지 정말 많이 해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저와 함께 계속 해먹어요, 카나리아 바이오. 제가 제대로 조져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카톡방 다들 들어와 계세요. 어떻게 조져야 되는지 방법도 같이 알려드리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항상 카톡방에서 나온 얘기 뭐예요? 저랑 3일만 하면요, 주식이 쉬워요, 생각보다. 갑자기 쉬워진대요, 지금 저랑 하다 보니까. 돈도 어떻게 보면 쉽게 뭐 수익 볼 수 있지만은 이게 저랑 하다 보면요, 이 정치를 공부하게 돼요. 정치는요, 주식에 있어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덕목입니다. 우리가 이걸 배워야 돼요. 특히 미국 주식도 배워야 되고. 미국 주식이 우리나라와 정말 유사하기 때문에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정치를 배우면 근데 생각보다 재밌어요, 이게. 재미가 있으면서 이걸 잘하면은 돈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솔직히 차트 분석, 기업 분석하기 정말 힘들고 어렵고 하기 싫잖아요. 근데 이거는 생각보다 재밌어요. 하게 돼요, 자동으로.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재미를 느끼면은 자동적으로 돈을 번다는 거죠. 이런 걸 저는 여러분께 알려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하나 말씀드릴게, 지금 어떤 채널에서 에코프로가 목표가를 얼마 가지고 계세요라는 설문조사 간 게 있더라고요. 거의 댓글을 보니까요, 와, 내 진짜 어이가 없어갖고 어떤 분은 200만 원까지 갑니다. 어떤 분 500만 원 얘기하고 어떤 분 2천만 원 얘기하고 있어요. 한 주에.
아니 씨발 장난하나. 200만 원 간 주식이 지금까지 몇 개 있었다고. 삼성전자 말고 없었어요, 여러분들. 이 이상 간 거는 삼성전자 말고는 없었습니다. 삼전 말고는. 에코프로가 아무리 이 배터리에는 뭐 양극재 이런 데는 뭐 상승 뭐 최고봉일지 모르지만은 지금 90만 원도 상당해요. 에코프로 시총 얼마예요, 여러분들? 20조 넘었습니다. 근데 200만 원 되면요 시총 40조고 500만 원 되면은 시총이 100조가 넘어요. LG엔솔이랑 동급 된다니까요. 고작 배터리 양극재 만드는 회사가 무슨 시총 100조가 됩니까, 여러분들? 예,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진짜. 삼성전자도 시총이 300, 400조 넘어요, 이제는. LG엔솔도 이제 130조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이거 기본적인 지식이 없이 막 뺏는 것도 있지만은 아예 머리에 지금 이런 생각이 들이는 것 자체가 또한 또 2천만 원 얘기 하는 말이 뭔지 알아요? 공매도 세력만 아니면 올라갑니다. 공매도 세력을 떨어지는데 공매도 세력을 왜 욕해요, 여러분들? 공매도 세력도 돈 벌려고 하는 거고 악질적인 공매도도 있겠지만은 공매도는요 우리나라 시장에 선순환을 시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주가가 좀 빠져야지 우리 다시 사서 같이 돈 벌 거 아니에요. 주식 뭐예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주식입니다, 여러분들. 간단해요. 근데 공매도 세력 없으면요 계속 비싼 가격 유지하면 이게 안 올라가요. 더 이상 수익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얘들이 있기 때문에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발 이거는 똑같 좀 제발 좀 지금 아까처럼 에코프로 500만 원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랑 생각 있으신 분들은 이거 버리세요. 지금 이러니까 우리가 서학개미에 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동학개미가 이겨야죠. 지금 레벨 자체가 달라요. 얘들은 기본적인 건 압니다. 근데 동학개미는요 기본적인 거 모르는 분이 태반이에요. 얘 이거 보고 어이가 없어요. 이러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바보 소리 듣는 거 맨날 정치인들 휘둘리고. 지금 제가 왜 여러분께 수익 보고 이렇게 다들 알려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정치인들 정말 싫어해요. 근데 정치인들의 뒷배로 간 돈이 다 여기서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벌어야 얘들한테 간 돈을 줄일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동학농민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저와 함께 동학농민 운동을 함께 하실 분들 방에 들어오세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카나리아 네 글자 적어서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확인하고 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이제 카톡방 못 들어오신 분들은 카나리아 어떻게 문자 6글자 적어서 문자 달라고 이렇게 하면 제가 아침마다 시나리오 문자로 쏠 테니까 이분들은 어느 정도 주식을 할 줄 아는 분만 받으셔야 돼요. 아무것도 모르신 분들이 시나리오 받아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런 분들은 웬만하면 카톡방 들어와 계셔라 말씀드립니다. 다들 오늘 하루 동안 고생하셨고 내일 말씀드렸죠. 내일도 한 번 더 오늘 어제처럼 진행될 예정이에요. 시초에 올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점심쯤에 거의 고점 찍을 거예요. 그때 이제 우리 물량 던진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벌써 시나리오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들 오늘 푹 주무시고 내일 맑은 정신으로 아침에 카톡방 그리고 혹은 문자로 먼저 인사드리고 점심 영상에서 한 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